자, 함께 만드는 안전한 세상 시간입니다. 여러분, 딥페이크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어, 저는 이 얼굴 등 이 모습을 합성하는 기술 정도로 알고 있는데요. 어, 이 기술이 예전에는 어, 뭐 정치인이나 연예인의 얼굴 등을 합성하는 데 이용이 돼서 인터넷상에서 문제가 된 적이 종종 있었는데요. 그 최근에는 일반인의 얼굴 등을 합성을 해서 불법 합성물을 제작해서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일상을 위협하는 진짜 같은 가짜, 딥페이크 이용, 불법 합성물 제작 등에 대해서 인천경찰청 사이버수사과 강상형 경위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상형 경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딥페이크 이용 범죄가 큰 문제라고 하셨는데 이 딥페이크가 이게 저 정확히 정확히 무엇인가요, 이게?
네. 네, 딥페이크라는 단어는 인공지능 심층 학습을 뜻하는 딥러닝과 가짜를 뜻하는 페이크의 합성으로 인공지능 이용 영상 편집 기술인데요. 즉 사람의 얼굴이나 음성을 다른 영상이나 사진 등의 가짜로 합성하는 기술입니다.
음, 네.
이 기술로 인해서 얼굴과 특정 부위를 영화의 컴퓨터, 그래픽처럼 합성하여 영상 편집물을 제작하는데 어떤 인물의 사진이나 영상물을 보다 정교하게 합성시킬 수 있는 것은 물론 특정인이 살아있는 것처럼 프레임별로 입모양이나 새로운 표정까지 짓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어, 이런 기술인 딥페이크가 이게 어디에서 이용이 되는 거죠?
어, 해외에서는 딥페이크 기술은 신변 보호나 필요한 사람의 안전장치로 사용하거나 돌아가신 분들의 모습을 복원하여 추억을 떠올릴 수 있는 추억 소환의 한 도구로 이용되었었습니다.
네. 어,
하지만 최근에는 이를 악용하여 불법 합성물을 제작하고 유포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범죄에까지 이용되는 등 점점 진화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딥페이크를 이용한 이 불법 영상물 제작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정치인들의 얼굴을 합성한 정치풍자 사진들이나 유명 아이돌들의 모습을 나체 사진이나 선정물에 합성한 불법 음란 합성물 등이 있습니다.
네. 음,
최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 여성 연예인들을 고통받게 하는 불법 영상 딥페이크를 강력히 처벌해 주세요라는 제목 글이 올라왔었습니다.
네.
이런 청원이 있을 정도면 어느 정도일지 예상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비대면 사회로 전환되고 집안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 딥페이크 기술을 이용한 불법 합성물 제작, 특히 불법 음란 영상물 제작 유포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자, 그러면은 이 딥페이크 기술을 이용한 불법 영상물들이 아, 이건 가짜네. 아, 이런 걸 어떻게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 없습니까?
예, 요즘은 고도화된 기술로 인해서 원본과 딥페이크 기술을 이용한 불법 합성물을 구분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아,
조잡하게 된 불법 영상물이 아닌 디지털 기술로 정교하게 제작된 것들은 일반인들이 거의 구분할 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전문가들 또한 원본인지 합성물인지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예. 음.
그러다 보니 연예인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지인 등의 얼굴을 이용해서 성범죄 음란물 피해 사례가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저, 피해 사례가 이제 늘어나고 있다고 말씀을 지금 해주셨는데, 이 불법 합성물을 만드는데 뭐 시간이나 뭐 돈이 또 많이 들지는 않습니까, 이게?
네. 어, 여러분들이 휴대폰을 마-, 활용하여 사진을 많이 편집하시죠.
그렇죠.
예, 요즘은 편집 기술이 발달해서 컴퓨터는 물론 안드로이드, 아이폰 자체에서도 간단하게 편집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별도로 돈이나 시간을 많이 들이지 않고 전문적인 기술도 필요하지 않다 보니 일반인들도 손쉽게 불법 영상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음,
잘못 활용한다면 누구나 가해자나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은, 어, 실제로 이 딥페이크를 환용, 어, 활용을 해가지고 정치인이나 뭐 연예인들이 피해를 본 사례가 있습니까?
해외에서는 대표적으로 전 미국 대통령 버락 오바마가 트럼프 대통령을 머저리라고 비하하는 불법 합성물이 제작되어 유포된 적이 있는데, 조작된 영상이지만 오바마가 실제로 짓는 표정과 억양을 매우 사실적으로 만들어 큰 충격을 안겨다 주었던 사례가 있습니다.
예, 예. 어허. 예. 예.
또한 국내에서는 불법 음란물과 유명 여자 연예인들의 얼굴을 합성한 불법 음란물이 제작되어 다수 유통되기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요즘엔 너무나 쉽게 불법 합성물을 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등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에스엔에스상에 사진이나 영상 등이 노출되어 있다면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 이런 그 딥페이크, 어, 이용 불법 합성물과 관련해서 어떤 그 검거 사례 같은 게 많이 있습니까?
네, 경찰청에서는 작년 십이월부터 올해 사월까지 오 개월간 불법 합성물 제작 유포 행위를 집중적으로 수사해 구십사 명을 검거하고 그중에 열 명을 구속했습니다.
네.
검거된 피해자들을 연령대로 보면 십 대가 가장 많고 그 다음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순으로 피해자 연령이 낮습니다.
네. 음.
아이티 기술에 익숙한 이십 대, 십 대가 불법 합성물 제작 유포를 많이 하는 것으로 확인되는데 특히 십 대 청소년들은 이 같은 범죄를 장난으로 생각하거나 처벌받지 않는다고 잘못 인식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음. 이 불법, 그, 불법 합성물에 대한 처벌 규정 같은 게 따로 있습니까?
네, 성폭력 범죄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십사 조의 이에 보면 허위 영상물 등의 반포 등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예.
반포 등을 할 목적으로 사람의 얼굴, 신체 또는 음성을 대상으로 할 촬영물, 영상물 또는 음성물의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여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형태로 편집, 합성 또는 가공한 자는 오 년 이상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어, 좀 넘어가서요. 이 내 사진이 이런 불법 합성물에 악용이 돼가지고, 어, 인터넷에 유포가 되고 있다.
음.
어, 이거 내 사진인데 이게 어떻게 이렇게 돼 있지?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이럴 땐 좀 당황할 수 있는데요.
네, 네.
가장 먼저 경찰에 신고하셔야 범인을 신속하게 잡아 유포 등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국사이버성폭력 대응센터나 한국여성인권진흥원에도 도움을 청하시면 삭제 및 차단, 상담 등을 무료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어, 사이버 성폭력 대응센터가 이제 공이 팔일칠에 칠구오구 번이네요. 예.
네, 네, 예.
공이 팔백십칠 국에 칠천구백오십구 번. 자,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어, 우리 강상형 경위님, 우리 청취자분들께 당부하실 말씀 있으시다면 좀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네. 딥페이크를 이용하는 것은 불법 합성물 제작, 유포 같은 새로운 유행의 범죄로 인해 많은 피해자가 생기고 그 피해 회복 또한 쉽지 않습니다.
예.
호기심이나 재미로 제작한 불법 합성물이 피해자에게는 일상에 큰 위협이 되고 제작한 본인 또한 범죄자가 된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셨으면 합니다.
예. 그러니까 저 하지 말라는 거는 이거 안 하면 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불법을 왜 자꾸 그렇게 저지르는지 참.
그렇죠. 네, 네. 네.
자, 아무튼 날도 더운데 네, 고생이 많으십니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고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인천경찰청 강상형 경위와 함께 했습니다.